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멜로디걸입니다. 자, 이어서 체육고등학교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시작. 학교 가기. 아, 졸려. 다리 아파. 매일 아침 삼십 분. 교무 선도는 쉬운 일이 아니었다. 자, 졸지 말자, 졸지 말자. 아씨, 그냥 보내주면 안 돼요? 안 돼. 등교할 때만이라도 제대로 임, 제대로 입어야지. 존나 불편한데. 음, 이런 일이 한두 번이, 한두 번이겠어? 벌써 지친 것 같아. 삼 교시가 끝나고 책을 정리하는데 다음 교시 뭐더라? 뭔가, 뭔가 잊은 것 같이 찜찜했다. 왜 그래? 아, 나 사 교시 선도부야. 다녀올게. 어, 다녀와. 급하게 교실을 빠져나왔다. 다시 열심히 해야겠지? 오늘은 괜찮을 거야. 자, 강태윤. 그쵸? 자, 우리 태윤이 들어가도록 하죠. 스토리 진행. 이 화, 넥타이. 조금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도착한 검도부의 문은 닫혀 있었다. 아니, 왜? 수업 참, 수업 참 잘 들어가네. 당연히 부실에서 땡땡이 칠 줄 알았지. 벌, 벌점 왜 그렇게 많아? 어, 어. 뒤돌아 걷다 선배와 마주쳐버렸다. 선배, 수업은요? 연습 시간이라. 아, 그렇구나. 그럼 저는 다른, 다른 부로 가볼게요.
정해진 시간에 나온 거면 내가 신경 쓸 필요는 없겠지. 아, 잠시만요. 어? 넥타이 제대로 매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그것도 다 벌점인데. 지금 고치면 못 본 척 해줄게요. 어, 어, 음. 선배가 말끝을 흐렸다. 안 해, 안 해요? 내가 다시 묻고 나서야 손을 움직였다. 뭐지? 엉성한데? 자꾸 헛손질만 반복했다. 이러면 됐나? 다시 맨 거 맞아요? 응. 아까보다 더 엉망인데요? 다시 할까? 선배는 내 눈치를 살폈다. 장난치는 거 아니, 아니, 아니니까 제대로 해요. 넥타이를 몇 번이고 고쳤지만 그대로였다. 오히려 처음이 나은데. 혹시 넥타이 맬 줄 몰라요? 응. 그럼 삼 년 동안 이렇게 하고 다녔어요? 아침에는 아버지께서. 이걸 믿어야 되는 걸까? 조용한 복도에 당황하는 내 목소리가 울렸다. 정말이야. 운동하고 나면 다시 매주는 사람이 없어서 넥타이는 푸는 법밖에 몰라. 난감해 보이네. 믿을게요. 그래도 평소에 못하면 안 되잖아요. 선배의 목에 걸려있던 넥타이를 풀어 내 목에 걸었다. 그냥 벌점 주고 끝날 걸 괜히 일 벌었나? 잘 봐요. 오른쪽을 길게 빼고 이걸 돌려서 집어넣고 이걸 잡아서 빼면 돼요. 음. 그리고 이렇게 잡아당겨서 정리하고요. 설명을 끝내고 고개를 들자 바로 앞에서 눈이 마주쳤다. 어, 언제 이렇게 가까워졌지? 어머. 어, 미안. 자세히 본다는 게. 아니에요. 이제 한번 해봐요. 넥타이를 풀어 선배에게 건넸다. 여기를 돌려? 네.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요. 생각보다 허술한 사람이네. 안 그럴 것처럼 생겨서. 그게 아니고요. 어, 여기는 이렇게요. 답답한 마음에 손을 뻗었다.
와, 세상에. 와우. 어, 어. 이걸, 이걸 있잖아요. 안으로 넣으면 이렇게 됐죠? 그렇네. 고마워. 열심히 하네, 손도부. 손도부 하면서 이런 일까지 할 줄은 몰랐는데. 이제 할 수 있겠어요? 어, 어. 다음에는 그대로 벌점이에요. 음, 다음에도 해주면 안, 안 되는 건가? 네? 자신 없어서. 원래 손끝으로 하는 일은 잘 못해. 제가 선배를 특별히 신경 쓸 이유는 없죠. 어, 어. 그럼 이번에는 고마워. 말이 왜 이렇게 어설프지? 그러니까 솔직한 것 같기도 하면서, 아, 해프다고 할까? 묘하게 신경 쓰였다.